중간으로 걸면 돼요. 가서 그대로 이렇게 가고, 자, 위에서 편하게 하면
오랜만에 보네요.
아,
화장한 얼굴.
화장하는 걸 까먹었어요. <laughs> 너무 안 해서 아침에 파우치도 못 찾았어요. 립글로즈였나요?
오.
It's my life. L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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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zy. It's my life. I got dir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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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rty. It's my life. I wanna sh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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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pping. It's my life. I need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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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Yeah.
아니 혹시 입이 심심하시면 저 배가 심심한데요.
저요.
근데 나 원래 늦은 건 아니야. 내가 일단 제 시간에 나왔어.
얼마 주고 사셨나요?
2만 원인가?
2만 원.
3만 원인가? 싼 거예요. 기능이 없을 수도 있어요. 차이가 별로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멍멍이 귀엽다. Dead cat. 이거 귀엽네. 완전 물이 나무 막 이렇게 다 차 있던데? 그냥 잠겼어요, 그냥.
이게 다리.
저도 주세요.
안돼, 안돼, 안돼.
네. 오빠 지금 그거 잘생긴 사진 올렸다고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It's my life. Lazy, lazy.
고민되네.
아, 민망한 척하면서 이쁜 포즈는 하나도 놓치지 않고.
같이 있다가
A컷만 고를 거야.
갱남으로.
그래서 나 지금 놀러 왔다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너무 과하지 않게
오늘 외박이라서.
에어비앤비.
Yes.
예.
하지 말라고.
약간 이 사이드로 나와야지.
아니 영기 엄마가.
아니 연기 엄마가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끝까지 해야지.
자신감을 가져.
맞아.
잘 보고 있어 지금.
너랑
바야바다 바야바.
바야바?
해그리드.
박완규다, 박완규.
해그리드.
저 집에 가겠습니다.
잘 가세요.
뭐야 뭔지 알죠?
저게 누군데?
아, 그냥 무한도전에서 나온 진짜 사람들 잘 모르는 짤인데.
아.
안녕하세요. 다른 게 아니고 저희가 그 무한도전 혹시 보신 적 있으십니까?
네, 잘 몰라요.
예, 그렇죠. 저희가 많이 보죠.
아, 선생님 보셨습니까?
예. 예, 예.
혹시 액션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무한!
뭘 어떻게 할지 모른다는 거죠? 임정현 씨.
내가 수업하는 친구가 지금 많이 아파요.
진짜요?
선주야, 내가 지금 걱정하고 있단다.
영상 편지 한번 쏘세요.
그건 제가 낯간지러워서 못하겠어요.
짜라잔.
그러면은 이름이 뭐라고?
선주야, 선주.
선주, 내가 대신 말해줄게. 자, 얘 찍어주세요. 준비 시작. 안녕 선주야, 사랑한다. 선생님이 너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 아끼고. 평생 너 춤추는 뒷길 뒷바라지 다 테니까 코로나 빨리 나오렴. 파이팅.
방금 봤어요, 벌레?
뭐 하시죠? What's up, man?
뭐 의도가 입고 찍는 거야?
오, 잘 나왔다.
화장을 하고 있는 소율이.
Mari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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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나는 밤이야. 날 괴롭히지 마. Oh Mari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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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러 아둥바둥해. 이미 안정돼. Yeah, oh, yeah.